결산정리분개의 연습문제 실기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십이월 삼십일일이겠죠. 다 날짜는. 단기간 내에 매매차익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유가증권의 기말 현재 장부가액과 공정가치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장부가액 천오백짜리가 공정가치가 천육백으로 올라갔으니까 백만 원만큼 늘려주시면 되겠죠. 차변의 단기 매매증권 백만 원 올리고 벌어진 차이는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이 번 단기 차입금 중에는 진위상사의 단기 차입금이 천이백만 원 있습니다. 자, 미화로 만 달러고 천이백만 원이래요. 그러면 그때 환율은 달러당 천이백 원이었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구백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달러당 삼백 원이 하락했네요. 차입금이라는 부채가 줄어든 거니까 나한테는 좋은 일이겠죠. 만 달러 곱하기 삼, 삼백, 아니, 만 달러 곱하기 삼백 원에서 부채를 줄일게요. 단기 차입금이라는 거래처 걸어서 부채를 삼백만 원 줄이고 벌어진 차이는 단, 에, 외화 환산 이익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세 번째, 단기 차입금에는 거래처 서산상사에 대한 외화 차입금이 만 달러, 천만 원, 만 달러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환율은 달러당 천 원이었겠죠? 그런데 이백 원씩 올랐네요. 만 달러 곱하기 이백 원만큼의 부채가 늘어나야 되겠죠. 대변에 단기 차입금 거래처 걸고 이백만 원을 올리고 벌어진 차이는 외화 환산 손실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사 번 사월 일일에 무사상사의 삼억 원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대여합니다. 십구 년, 이십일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장기 대여금인데 연 이자 십이 퍼센트의 이자를 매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수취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기간 경과분에 대한 이자를 결산서에 반영하십시오. 여기로 보면 이제 십구 년, 십구 년 사월부터 끝나고 이십 년 열두 달, 이십일 년, 어, 여기 열두 달에다가 여기 삼월. 이 전체 연 이자를 십이 퍼센트 받기로 했으니까 삼억 곱하기 십이 퍼센트는 일 년 이자죠. 근데 올해 돈은 이날 받는 거예요. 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에 받기로 했는데 여기 일, 이, 삼 빼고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발생한 이자 총 구 개월 거, 그래서 십이 개월분의 구 개월 거를 계산합니다. 그러면 삼억 십이 퍼센트 십이분의 구는 이천칠백만 원만큼 이쪽 연도에 발생한 이자를 잡자는 얘기죠. 대변에 이자 수익 발생한 만큼 잡습니다. 이천칠백만 원.
그리고 성격이 뭐예요? 못 받았잖아. 미수금의 성질을 갖는 자산을 수익과 함께 기록합니다. 미수 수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격시험에서 이 미수수익의 거래처를 걸 때도 있고 안 걸 때도 있는데 이 거래처 보이면 우리는 거는 걸로 합시다. 오 번 신한은행에 예금된 정기예금에 대해서 당기분 경과 이자를 인식합니다. 자, 정기예금은 오천만 원짜리고 기간은 올해 사월부터 내년 이십이 년 삼월까지네요. 그러면 이제 여기 끝나는 날 여기 아홉 달치를 지금 계산하라는 얘기겠죠. 이것도 오천만 원 곱하기 연이자율 십 퍼센트예요. 오천 곱하기 십 퍼센트는 연이자율인데 십이 분의 구 개월치 계산하면 삼천칠백오십만 원, 아니 삼백칠십오만 원 대변에 이자 수익 잡자는 얘기입니다. 삼칠오공 플러스 성격이 뭐예요? 발생한 이자를 못 받은 거니까 미수금의 성질을 갖죠. 수익과 함께 미수수익. 그리고 이것도 만약에 신한은행 이렇게 있으면 걸어주셔도 되고 안 걸어도 되고, 근데 우리는 시험 보실 때는 거는 걸로 하십시다. 육 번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에 즉 내년에 지급할 이자 삼백만 원 중에서 당기에 귀속되는 금액이 이백이십이더래요. 이자는 내년에 주지만 올해 발생한 게 이백이십인가 봐요. 그러면 비용을 잡자는 얘기겠죠. 차변에 이자 비용을 잡고 발생한 만큼 이백이십. 그리고 돈은 당장 줄 수가 없죠. 미지급금의 성질을 갖는데 비용과 함께 미지급 비용. 그리고 얘는 거래처가 없으니까 걸 수가 없겠네요. 칠 번 시월 일일에 영업부의 사무실을 임차합니다. 기간은 올해 시월부터 내후년 구월까지 이 년 동안 하고 육 개월마다 후불로 육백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회계 담당자가 기말까지 아무런 회계 처리를 하지 않았네요. 육 개월마다 육백만 원씩 지급하기로 했죠. 올해는 십, 십일, 십이 세 달 들어있고 내년 일월, 이월, 삼월 요날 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요날 다 임차료라는 비용이 생기는 게 아니라 지금 삼 개월치 발생을 했잖아. 절반이죠. 삼백만 원만큼을 임차료라는 비용을 잡아야 됩니다. 돈은 이날 주지만. 그래서 차변에 임차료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오백 번대가 아니라 팔백 번대 임차료 금액 전체 삼백 절반. 그리고 성격이 뭡니까? 못 줬잖아요. 지급할 날짜가 안 됐으니까 미지급금의 성질을 갖는 부채인데 비용이라는 여기 임차료라는 비용이에요. 임차료와 함께. 그래서 미지급, 미지급 비용 거래처 없으니까 걸 수 없고.
팔 번 본사 건물 중에 일부를 임대해 줍니다. 사월 일일에 건물 임대에 대한 일 년분 임대료 천이백만 원을 현금으로 받아서 전부 다 수익으로 처리했대요. 일 년치 모두 다 받아가지고 수익으로 다 처리해버렸다. 기말 통장 분개해라. 월 임대료는 백만 원씩이다. 즉 열두 달치를 다 받았죠. 열두 달치를 다 받았는데 올해 사월부터 열두 달치니까 내년 삼 개월이니까 요 내년 삼 개월 것이 지금 미리 받은 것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세 달치니까 삼백만 원만큼의 수익을 없애버려야 되겠네요. 대변에 수익이 생기는 거죠. 차변에. 이때 임대료라는 수익을 바로 찍히는데 임대, 임대하면 임대료 수입이 있고 임대료가 있는데 이 임대료는 영업 외 수익이고 여기는 영업 수익이에요. 즉 이 회사가 부동산 임대업자이면 이게 부동산 임대가 주, 주된 사업이 아니에요. 그 영업 수익을 선택하는 거고, 우리가 시험 보는 회사는 제조업이니까 이 이름을 쓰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영업의 수익을 써야 된다. 그래서 임대료라는 수익을 취소시켜 줘야 되겠죠. 세 달치. 그 대변에는 성격이 뭐예요? 임대료를 미리 받았잖아. 선수금의 성질을 갖네요. 선수 수익과 함께 임대료는 수익이에요. 선수 수익. 구 번 칠월 일일에 사무실을 임대합니다. 빌려주네요. 칠월 달부터 내년 유월 달까지. 일 년분 임대료 백이십, 천이백만 원을 자기 앞으로 받고 선수 수익 처리했어요. 자, 이 사람은 요 위에 문제는 수익으로 잡은 거고, 얘는 정반대로 수익을 하나도 안 잡고 선수 수익이라는 부채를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선수 수익이라는 부채를 잡아놓은 것 중에 일부를 올해에 해당하는 올해, 올해 달 거, 올해 달 것이 육 개월짜리죠. 육 개월짜리를 수익으로 이제 잡아야 되겠지, 거꾸로. 그래서 대변에 임대료라는 수익을, 어, 임대료라는 수익을 육 개월치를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네가 부채로 잡아놓은 선수 수익 중에 일부를 없애줘야 되겠죠. 얘들도 지금 거래처가 없으니까 안 거는 거예요. 있으면 다 거시고. 그래서 팔 번과 구 번은 상황이 정반대인 상황. 수익 다 잡고 내년 거 취소시키는 거, 여기는 부채로 다 잡아놓는데 올해 거 수익 잡는 거.